안녕하세요. 십육 일차 엄마 뇌출혈 기록입니다. 음, 오늘은 되게 좋은 것도 있었고 나쁜 일도 있었는데, 사실 좋은, 어, 나쁜 것부터 얘기를 하면 제가 이제 한 시에 어, 첫 면회를 갔을 때 엄마의 이제 간이나 췌장 수치가 좀 안 좋아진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에이피씨티라는 어, 정확한 이름은 사실 확실하지 않은데 어, 간이나 이제 췌장 쪽에 문제가 있는 거를 확인을 하기 위해서 음, 따로 검사를 진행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뭐 환자식으로 콧줄 식사하는 거를 빼고 음, 포도당 정맥주사만 따로 맞더라고요. 그러니까 금식을 해야 되니까 이제 그 검사는 금식이 필요한 검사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또 이제 간과 췌장 쪽까지 이제 문제가 있을 수 있구나. 이제 또 기분이 되게 안 좋은 거예요. 이미 그 전에 이제 몇 가지 그 씨티나 검사를 통해서 엄마가 원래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있었는데 갑상선 결절이라고 해서 뭐 이런 양성 종양이었던 것 같은데 그쪽 갑상선에 문제가 있다고 발견이 됐고, 어, 그리고 흡인성 폐렴, 흡인성 폐렴이 있어서 항생제를 계속 투여를 하고 있고, 색전증이 있는데 그거는 색전증 같은 경우는 피를 흐르게 하는 약을 써야 되는데 어, 현재 출혈 위험이 있으니까 그거는 쓰지 못한다고 해서 색전증은 지금 따로 치료를 못하고 있는 상황이고, 또 당이 높아져서 당을 당 쪽으로도 낮추는 어, 약을 또 쓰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또 중간중간 나트륨 수치가 높아져서 뭐 낮추는 약을 또 쓴다고 하고, 그러니까 정말 뭐 모든 게 정말 종합 세트처럼 계속해서 문제가 생기고 하니까, 뭐 흡인성 폐렴 같은 경우는 중환자실에 있으면 이제 여러 가지 감염성 세균에 의해서 이렇게 많이 발생하는 그런 질병이라고 하더라고요. 뭐 브이알이? 뭐 이런 다른 몇 가지 씨알이라고 했나? 뭐 이런 어, 다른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감염성 질환으로 뭐 격리가 되기도 하고 그렇다고 하는데, 일단 흡인성 폐렴 같은 경우는 인공호흡기를 통해서 보통 많이 감염이, 그러니까 질병이 생긴다고 하는데, 인공호흡기를 당장 뗄 수가 없고 엄마가 어, 산소 포화도가 뭐 이렇게 적당량이 맞아야지 그게 인공호흡기를 뗄 수가 있는데 그 수치가 아직 나오지가 않는데요. 그래서 그런 상황인데 인공호흡기를 못 떼고 어, 있는 상황이고, 근데 음, 그런 상황인 가운데 또 자궁근종이 또 의심된다는 말까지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뇌 치료를 하고 있는데 정말 있을 수 있는 병은 다 갑자기 음, 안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드니까 솔직히 엄마가 개두술하고 사망 위험까지 있을 수 있다고 그때 그랬을 때 뇌부종이 너무 심하면 뇌 절단까지 해야 된다고 그 얘기했을 때 사실 그 최악의 상황을 너무 경험을 해서 제가 이제 이런 질병들에 대해서 사실 평상시에 들었으면 굉장히 충격을 받고 어떡하지 어떡하지 너무 불안했을 것 같은데 이미 최악을 경험하고 최악의 감정들을 겪고 나서 그런지 사실 걱정이 되지만 막 그때처럼 그런 걱정은 사실 아니거든요. 최악의 걱정은 이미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이거 어떻게 치료를 해야 되고 해야 되나 사실 좀 막막한 부분이고 내과 질환이 너무 많이 생기니까 좀 답답한데 또 이제 긍정적인 거는 또 저녁에 가니까 엄마가 좀 의식이 더 좋아진 것 같고, 근데 의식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진정제를 점점 줄이고 있어서 처음에 이제 수면 치료를 할 때 어, 뇌수술 직후에 최대한 뇌 수면 뇌 진정제를 줘서 최대한 수면 뇌가 활동하지 않게끔 해서 부종 상태를 어, 개선시키기 위한 부종 이제 부종이 더 늘어나면 안 되니까 어, 그런 치료를 이제 계속해서 했던 거였는데 하여간 그런 상황이었고 계속 이제 수면 어, 진정제를 지금 어, 조금 줄이면서 뭐 오 씨씨까지 썼다가 삼 씨씨 정도로 줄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이제 줄이면서 의식이 점점 돌아오고 있고 엄마가 이제 뭐 뭐 물어보면은 고개를 끄덕이거나 젓거나 하는 식으로 또 눈을 뭐 맞춘다던가 눈 맞춤을 한다던가 이런 식으로 반응을 보이고 있는데 그때그때 뭐 혈압이 오르면 혈압은 많이 높은 것 같아요. 혈압 수치는. 그래서 혈압약을 계속 쓰고 있고 아, 그런데 이제 혈압이 높고 열이 오르면은 그때마다 의식이 조금 안 좋아지고 컨디션이 안 좋아져서 반응이 좀 안 좋고 엄마가 대답을 안 한다던가 기분이 안 좋아 보인다던가 그런 식이고 좀 몽롱하다던가. 근데 이제 또 혈압이 좀 낮아지고 뭐, 뭐 또 열이 오르면 해열제를 또 쓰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또 그런 상황이면 엄마가 뭐 대답을 좀 잘해준다던가 엄마 지금 잘 낫고 있어. 엄마 건강해지고 있어. 긍정적인 생각만 하자. 그럼 고개를 끄덕인다던가. 되게 긍정적인 엄마도 마인드를 갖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 것, 들 것처럼, 드는 것처럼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 또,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좋았던 점은 이제 오늘 저녁에 갔는데 엄마가 원래 이제 우뇌 쪽에 출혈이 있었고 보통 우뇌 쪽 출혈 같은 경우는 어, 좌측 마비, 좌측 편마비가 한쪽 마비가 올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후유증이 있을 수 있다고 했는데 그래서 그런지 시신경 손상도 이제 좌측으로 올 수 있다고 처음에 들었는데 그래서 그런지 초반에는 이제 의식 돌아오고도 엄마가 이제 오른쪽 눈동자만 계속 움직이고 오른쪽에서 부르면 오른쪽 눈동자를 봐요. 근데 왼쪽에서 부르면 왼쪽 눈동자가 눈동자를 이렇게 쳐다보질 않는 거예요. 계속 위를 본다던가 그래서 왼쪽 눈동자 쪽에 문제가 생겼나라고 계속 생각을 했는데 오늘 처음으로 왼쪽에서 불렀는데 왼쪽 눈동자를 돌려서 제 쪽을 보더라고요. 그리고 오른, 그러니까 왼쪽을 볼 때 같이 눈동자가 두 눈동자가 같이 움직이고 그래서 아, 어, 이게 돌아올 수 있구나. 이게 어, 회복이 된 건가? 생각이 들어서 음, 일시적인 거일 수 있지만 되게 기분이 좋았어요. 엄마가 반응도 좀 보여줬고. 그리고 또 일단 또 다른 약간의 시술을 내일 또 새벽에 할 건가 봐요. 근데 미리미리 어떤 시술인지 알려주면 좋겠는데 아침에 인턴 의사가 저한테 전화해서 또 동의를 받을 거라고 하는데 왜 이 동의서 같은 경우는 꼭 있을 때 안 물어보고 꼭 이렇게 집에 가면 뭐 새벽이나 오전이나 밤늦게 전화해서 왜 동의를 받는지 사실 좀 그건 이해가 잘 안 가는데 동의를 내일 받을 거래요. 그 시술 뭔지는 안 알, 뭐 알려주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음, 알았다고 했는데 이제 그 또 시술을 받으려면 또 금식을 해야 된대요. 그래서 장 환자식 환자식을 또 잠시 이제 어, 콧줄 식사하다가 이거를 이제 또 끊고 정맥 주사를 또 엄마한테 놓더라고요. 내일 오전에 이제 뭐 어떤 시술인지 모르겠지만 그 시술을 하기 위해서 이제 금식을 또 해야 되나 봐요. 그래서 그런 상태고, 내일 오전에 어, 아, 내일 이제 오후에 면회가 끝나고 교수님 면담을 요청을 해놨거든요. 그래서 교수님 어, 면담을 하면은 전체적인 내과 질환이라던가 시신경 회복이 정말 된 건지, 뇌 상태는, 뇌 씨티는 계속 찍고 있더라고요, 정기적으로. 뇌 상태는 지금 어떤지, 또 두개골을 빼낸 상태고 엄마가 두개골 빼낸 쪽 이제 두피 쪽이 엄청 멍이 들었더라고요. 점점 까매져요. 이런 것들을 어떻게 될지, 또 두개골을 언제 넣는 수술을 또 할지, 또 그 수술할 때 위험한 건 아닌지, 지금 현재 회복 속도가 어떤지, 이런 것들을 차근차근 물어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뭐 좋은 것도 있고 나쁜 것도 있고 그래요. 근데 음, 그리고 또 이제 사실 아직까지는 그 정확 제가 알아봐야 될지 모르겠지만 엄마가 지금 음, 거동을 할 수 있고 뭐 이런 의식이 확실하고 이런 상태는 아니니까 만약에 일반 병실로 옮긴다고 해도 중증 환자로 구, 구분이 돼서 이십사 시간 간병인을 고용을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지금 뭐 간병인 같은 경우에 대부분 조선족 어, 분들이 하고 있고, 뭐 간병인들이 지금 환자들을 막대한다던가 보호자가 없을 때 막 뭐 환자들을 음, 제대로 돌보지 않는다던가 이런 것들이 뉴스로도 오늘 나오고 해서 조선족이라고 꼭 그렇다기보다 한국인이어도 뭐 이제 성격이나 스타일에 따라서 이제 환자들을 대하는 이런 뭐 태도 같은 게 방식 이런 거 다 다른 것 같은데, 간병인 같은 경우는 또 보험 처리도 전혀 안 되고 해서 사실 뭐 하루에 십만 원 정도 얘기가 나오던데 그럼 십만 원이면 삼십 일이면 삼백만 원이잖아요. 그래서 삼백만 원에 뭐 두세 달만 써도 천만 원이 훌쩍 넘어가는 그런 상태가 되니까 신중하게 고용을 해야 되는 거고, 그리고 또 그렇게 고용했는데 만약에 전혀 엄마에게 도움이 안 되면 그것도 문제고, 그래서 간병인 쪽도 지금 알아보고 있는 상태예요. 그리고 음, 네. 그래서 일단은 내 교수님 얘기 들어보고 앞으로 일반 병실 언제쯤 옮길 수 있는지, 인공호흡기는 이, 삼 일 후에 좀 뗄 수 있을 것 같다고 하던데 그거 될 수 있을지 그거 한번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사실 기분이 좋다가 나쁘다가 두 가지 감정이 공존했던 하루인데 어, 음, 또 내일, 내일 모레는 좋은 이야기와 또 다른 정보를 공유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변에 환자가 있으신 분들은 그래도 이렇게 시간이 흐르면서 어느 정도 개선을 보이고 호전, 그러니까 좋은 상태로 호전되는 모습들의 환자 이야기를 들으면서 조금 더 힘을 냈으면 좋겠고요. 저희 엄마도 처음 입원했을 때부터 십 일 동안은 말도 못하고 그냥 누워만 있고 수면 상태로 있고 답답해서 죽는 줄 알았는데 그래도 이렇게 눈을 뜨고 대답을 고개로 끄덕이면서 해줄 수 있는 날이 사실 올지도 몰랐고, 오늘은 사실 몸에 힘도 좀 많이 들어온 것 같고 그래서 움직이려고 하고 방구도 뭐 가스 배출도 하셨고 그래서 그래서 좋은 현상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런 게 기다리다 보면 계속 주물러 드리고 계속 체크하고 그러다 보면 또 좋은 일들이 있고 또 그, 어, 좋은 방향으로 회복될 수 있고 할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네, 다 같이 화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밤 되세요.